네, 김명훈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대국 참 재밌었는데요. 이 총평 좀 부탁드릴게요.
일단 초반에는 제가 좋아하는 흐름대로 잘 짜여졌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귀에서 응수타진을 한 번 더 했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걸 놓쳐가지고 실제는 빵 때림을 제가 하는 모양이 안 나와가지고는 다시 어려워진 것 같고, 중반에 제가 공격을 좀 더 적극적으로 했어야 되는데 좀 아쉬움이 남는 공격을 해가지고 바둑이 다시 좀 나빠진 것 같은데, 마지막에 상대가 이게 귀를 살러 왔을 때 조금 제가 잘 둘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.
그러면 이제 한쪽에 정리가 끝나고 빵따냄이 안 되고 나서부터 중앙 쪽의 모양을 넓혀갔을 때 그때는 모양을 이렇게 크게 키워야겠다 이런 생각이 앞섰는지 아니면 일단 형세가 만만치 않으니까 키워야겠다 이 생각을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.
모르겠어요. 사실 실전에 공격하면서 집으로 돌 수도 있고 좀 여러 방면으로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중앙을 넓혔는데 한번 중앙을 넓힌 걸로 한번 더 지켜놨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이 두 선수 복귀하는 모습을 보니까 이 후반부 흑돌을 잡으러 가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누시던데요. 흑돌을 좀 압박하러 갈 때 형세가 어떻다고 보고 가셨는지 궁금해요.
마지막에 귀를 안 살고 변을 넘어갈 수만 있으면 흑이 약간 괜찮다고 보셨다고 하셨는데 저도 계간은 정확하게 안 돼가지고 그때는 어려운 형세라고 생각했고 실전에는 대마가 좀 위험하다고 생각했다고 하셨습니다.
그러셨군요. 자, 김명훈 선수의 다음 상대 가려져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신가요?
네, 네.
<laughs> 네, 이지현 구단과 다시 한번 만나게 되는데요. 이 이지현 구단에게 줄곧 연승을 거두고 있다가 이 직전 대국에서 패하셨어요. 그때 좀 기분이 이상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어떠셨는지 궁금해요.
그 전에 항상 내용은 항상 어려웠던 것 같고 쉽지 않은 상대인 건 확실한 것 같은데요. 근데 내용적으로 너무 허무하게 진 게 좀 아쉬움이 많이 남았던 것 같고 항상 어려운 상대인 것 같습니다.
그러면 또 본인의 패배를 줬던 이 명인전에서 다시 또 복수할 기회가 왔는데 또 어떤 마음을 들고 임할지도 궁금합니다.
일단 한기전에서 한 명의 기사에게 두 번 패하는 거는 좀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<laughs> 아무래도 이기고 싶고요. 쉽지 않은 상대지만 이겨서 좀 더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.
아, 네.
그러면 사실 더 물어보고 싶은 게 이게 10연승을 하면서 이제 이지현 구단에 대해서 뭔가 나름대로 대처법이 있다 이런 생각이 있었을 텐데 그런 게 혹시 있을까요?
아니, 아무래도 최근에 이지현 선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생각하고 저는 좀 멈춰 있는 느낌이라 <laughs> 아무래도 제가 좀 배우는 입장이 될 것 같고요. 근데 아무래도 상성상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잘 준비한다면은 좋은 바둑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, 지금 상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. 어떤 상성이 두 분에게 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.
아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둘 다 전투를 즐겨하는 바둑인 것 같은데 그 전투가 나왔을 때 아무래도 그래도 저도 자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, 안 그래도 김명훈 구단 이런 내용이 팬분들이 너무 재밌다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음 대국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잘 준비해서 명인전에서만큼은 좀 최대한 올라가 보고 싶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다음 대국에서도 좋은 내용 기대해 보겠습니다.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